파랑도 혹시 빨강만 딱 넣어가지고 웃자람을 시켜놓는 게 제일 좋아요.
아,
웃자람을 시키는 게 말 그대로 발화만 딱 시켜가지고 요만큼 키워서 무, 그 뭐라 그러죠? 쌈채소도 아니고.
자, 강 대표님.
네,
잠깐만요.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예요. 그 케이스는 그 가축에는 단위동물, 반추동물 있어요.
네,
초식가축 있듯이. 그건 돼지, 소, 아니 돼지, 닭.
네.
거기는 웃자라게 그렇게 해서 하고.
그러죠. 그러니까 이- 이게 이게 종류별로 좀 틀려가지고 웃자라게 억지로 키워가지고 뿌려버리는 것도 있을 수가 있는 거고.
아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런 가축.
근데 진짜 말 그대로 이렇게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
음, 음,
우리가 보리수 보리를 심는 이유가 거기서 보리알을 얻자고 하는 게 아니니까 흰색보다는 그냥 빨강이나 빨강 파랑 섞은 거나 그 정도 선에서 해갖고 빨리 키우는 쪽으로 가고, 이제 좀 오래 키워야 되면 흰색으로 가는 게 맞고, 일반 일반적으로 이제 보통들 그렇게들 키우고 있고요.
음, 그렇죠. 음, 음, 음,
그러니까 이게 그거를 기계만 만지는 사람들은 절대 농업, 그러니까 저희도 요거를 만드는 이유가 기계 만드는 사람들은 농사를 지을 줄 모르기 때문에 그냥 결과만을 생각을 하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그 동양에서 고추 따는 기계라고 나왔는데 시, 뭐 그 테스트를 한다 그래고 가서, 가서 봤거든요.
음,
팔천만 원짜리 기계인데 한 번 지나가니까 밭이 완전히 쑥대밭이 돼버려요. 고추는 따지는데 밭이 쑥대밭이 되는 거죠.
음,
근데 고추는 일반적으로 여러 번 따거든요.
음,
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그 기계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하는 얘기가 한 번만 따는 고추를 개발을 하자 이렇게 돼갖고 한 번 따는 고추를 다시 개발해요.
음, 음.
그러니까 그거하고 똑같다고 해요. 지금 엘이디 같은 경우에도 새싹삼, 그러니까 지금 아까
고추가 보통 한 번, 두 번, 한.